지금 밖에 와, 비 엄청 오는데? 헬스장에 사람 없겠다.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야겠다. 지금이 기회야. 지금 가면 웨이트 존을 겁나게 쓸 수 있어. Yes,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지금 7시예요. 7시. 7시인데 무슨 11시인 줄? 왜 이렇게 어두워? 저는 오늘 9시에 그 업로드 예약 일정을 걸어놓고 영상을 지금 빨리 갔다 오려고요. 화이팅! 빨리 가자, 빨리. 아씨, 물광. 아, 내가 진정한 헬짱이다. 사랑 있기만 해봐. 주말에 좀 피곤했는지 와, 먹고 다시 자고 심지어 알람까지 맞췄어요. 이제 7시인데 오늘 회사를 거지같이 가는 걸로 하고 좀 늦었지만 운동을 하는 걸로. 말랭 말랭. <laughs> 혹시 이런 거 있어요? 밴드?
이름이요? 아, 밴드. 아, 이거 허벅지 밴드?
있어요?
아니, 없어요.
아니 이거 두 개라서 이거 봐, 이거 봐, 저 기다리고 응.
이거 맨날 이거 힘들어서 하는 거 봤어요, 제가.
맞아요. <laughs>
반가웠어요.
저 늦게 와가지고 빨리 가야 돼. 역운동 하세요. 난 너무 천사야. 오늘 점심도 <laughs> 진짜 입이 아프지만 아직도 이거에 빠져 있습니다. 밥이랑 이거랑 김자반 해가지고 먹으려고요. 저 진짜 늦어서 빨리 가야 돼요. 안녕. 오늘의 점심 이거 먹습니다. 진짜 근데 당도 적고 단백질 30g 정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지금은 3시 반이고, 아, 어제 분명히 내가 한 30분만 누워있다가 유산소 하러 가야지 했는데 분명히 한 8시 반? 그쯤 잠든 것 같아. 아, 이제 나이는 못 속이나 봐. 주말에 막 감자랑 막 놀러가고 그랬던 게 되게 피곤하다. 걸어가? 아, 힘들다.
할 거야?
세월이 야속하다. 오늘은 아침부터 유산소가 땡겨서 유산소 하고 남은 시간에 어깨 조금 하고 해야겠어요. 하, 자꾸 문득문득 자꾸 수요일이라는 생각이 자꾸 내 머릿속을 막 그렇게 만드네. 좋은 것만 생각하자. 오늘 수요일 고금씨는 출발해봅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Get on up, yeah. I remember when we were 16, had a head full of those big dreams. One day we'd have the crown. Thought nothing could slow us down. Come to find out, tears from Mina had some hard times, but stayed believers. Even when they knock us down, we're coming back, getting off the ground. Stand up, stand up. Let them feel the heat when we rise up. Stand up, come on, stand up. They can see the gold when we light up. We're ripping the door wide open. It's our time to make the moment. Stand up, stand up. We get the
연류 오늘은 지각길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아, 진짜 짜증나. 열받는다.
거짓말 또 해버렸죠.
포즈 민경호 가시. 전 지금 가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멸치 고구마 인사드립니다. 고구마 가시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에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나를 괴롭히는데.
자, 푸른 바다 끝까지야. 말을 달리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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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말말라 말말라. 신나는 수요일 출근길 박당인 고구마는 너무 행복해 죽어. 오늘은 배달 메뉴 뭐를 시킬까? 한손 도시락은 어떠신가요? 다음 주도 한손 도시락 어떠신가요? 나는 겁쟁이랍니다. 아이, 뭐가 보여야지. 엄마 왔다. 그 신발장 있잖아요. 신발장에 형광등. <laughs> 이게 자동으로 켜지잖아요. 이게 사람 지나가면. 저 지금 앞에 안 보이거든요. 잠시만요. 그 달았으면 갈아야 되는데 진짜 한 1년을 안 갈고 있는 것 같아요. 아우, 됐다. 보인다. 아휴. 이게 약간 제 MBTI 특징인 것 같은데. 저 ISTP 맞지 않을까요? 자꾸 제 진짜 찐 친구들은 제가 ISTP 아니래요. 자꾸 제가 유튜브에서 ISTP라고 하는 게 약간 자기들의 웃음 포인트라나 뭐라나. 단 한 번도 똑같이 나온 적이 없어서 저는 그걸 못하겠어요. 유튜브를 시작한 후로 더 저의 자아가 더 많아졌고 뭐가 진짜 나의 모습인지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MBTI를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왜 유튜브가 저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모르겠어요. 손가락 왜 그래? 제가 배달을 시켰는데 바질 크림치즈 크로플이 유명하다 그래서 오, 와우, 이거 색이 잘 안 보이네? 어찌해야 잘 보일까요? 보이세요? 왜 이렇게 안 보이지? 나 카메라로 찍어볼까? 와우, 이게 크림치즈인 것 같고 이게 토마토. 바질은 어딨지? 설마 이 풀떼기? 그리고 이거는 황치즈 꾸덕바. 먹어볼까? 엄마, 나 진짜 쩌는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다. 택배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laughs> 랭킹닭컴이 나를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어떤 유튜브를 진짜 해이하게 만들어주지 않는 그런 진짜 고마운 존재예요. <laughs> 얼음 파우치 고마워요. 이걸 또 언제 냉동실에 너무 아니고 진짜. 일단 제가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 하나 꺼내놨고, 이거는 아직 제가 진짜 한 두 달 넘게, 두 달 가까이 진짜 제 점심 최애 아무튼 점심 저녁 메뉴예요. 이거 진짜 질리도록 먹고 있는데 아직도 안 질렸어요. 너무 신기하죠? 밥에 먹는 반찬용으로는 갈릭 맛하고 이 매운 바베큐 맛. 진짜 거의 뭐 분식으로는 너무 좋죠. 제 떡볶이 닭, 저수 떡볶이 진짜 맵고 맛있는데 저는 여기서 오징어 비엔나 제일 추천하고, 이거 부동의 볶음밥. 제가 최애하는 메뉴는 양송이 맛하고 김치볶음밥이에요. 이거 두 개 많이 먹어요. 이 만두 아직도 안 잡다 본 분 있나요? 오리지널하고 짬뽕 맛 제 최애고. 아, 이번에 저 헬스장에서 저희한테 편지 준 그 취업준비생 말랭이 있잖아요. 그 말랭이한테 주려고 이 핫도그를 주려고 핫도그를 좀 많이 주문했거든요. 거야. 이거랑 옛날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는 스리라차 소스 이렇게 에어프라이어도 사셔야 돼요. 이 핫도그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먹으면 환상. 이렇게 일단 말랭이 줄 거고, 말랭이 줄 걸 추려내야겠어. 나머지는 거의 이 소스 닭가슴살이 지배를 했습니다. 만두랑 이것도 줘야겠다. 떡볶이랑 이것도 제 최애였는데 진짜 한참 반찬용으로도 좋고 그냥 뜯어 먹어도 맛있는 치즈스테이크. 이것도 좋아요. 볶음밥도 하나씩 줄까? 이렇게 줘야겠습니다. 진짜 취업 준비할 때 진짜 얼마나 서러워요. 저 같으면은 아마 운동하고 이럴 때 이런 닭가슴살 어쩌면 운동인들에겐 필수템인데 이런 것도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고 득근하고 취업 준비 잘 하라는 마음으로 주겠습니다. 진짜 제 최애템들만 모았어요. 안 먹는 거 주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만 모았어요. 됐어! 한복 입으니까 못 알아보는.
이거 혹시 이거 피카팬인데 아까 빵 사신 거 봐가지고 아, 이렇게 무거워요.
뭐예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택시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자소서 쓰러 가요?
네.
<laughs> 파이팅! 가요. 네, 그게. 말랭이 취준 파이팅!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려주길 바라요. 파이팅!
저 운전한 지는 18년도 12월에 차를 구매하고 차가 출고되기 전에 면허를 땄습니다. 필기 90 몇 점, 도로 주행하는 거 감점 없이 바로 합격했던 것 같아요. 뭐 이거는 기계이기 때문에 운전하는 거는 그냥 이거 익히면 돼요. 근데 이제 도로 상황이나 이런 걸 잘 보는 캐치하는 능력 이런 거는 저희 엄마 차 조수석에서 거의 20년, 20, 30년 가까이 눈으로 제가 엄마 대신 운전했기 때문에 엄마가 내비를 못 보거나 신호를 못 볼 때 엄마 빨간불, 엄마 초록불, 엄마 우회전 이런 식으로 제가 거의 눈으로 운전해서 엄마랑 어디 부산이라도 갔다면 내가 눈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멀미가 날 지경이었어요. 그래서 좀 운전을 더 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끄러운 노래 말고 이제 조금 차분한 노래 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이제는 나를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등 아파. 못난 바보라고 할까봐 내 사랑 너무나 아낀 것 같아. 그날 자존심 하나 때문에 사랑한다 말도 못했어요. 미안 우연히 저 그대 다른 말도 못하고 그대가 나를 또 찾지 않을까. 지나가는 발소리 그대 얘기를 원하고 또 원하죠. 너 없이는 하루도 자신 없어. 어떻게 너를 어떻게 지우니 아파서. 어우 샤! 배때기가 너무 아파.
고객님 안녕하세요. 주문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사이즈 시럽 빼고요.
네, 추가 주문 없으시면 앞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언니 살 되게 많이 빠졌다.
나? 그 런닝 효과가 진짜 좋은 거. 언니 요즘도 런닝해?
나 토요일에
런닝이 진짜 좋아.
1, 2차 금요일에 맞고 토요일에 러닝.
그래?
이번 주에 맞아.
2차? 나 아직 뭐 없어. 2층이야 이거? 맛있겠다. 밤?
그대여 기다릴 거예요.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내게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
진짜 큰맘 먹고 간다. 진짜 오랜만에 러닝하러 가는 거야. 날이 너무 추워져서 저 진짜 추위에 약해요. 지금은 9시 20분. 화이팅! 집 밖에 나왔다는 건 대단한 것이야. 고구마 러닝하러 가요! 동네 사람들 고구마 들어갑니다!
No, it sounds funny, but I just can't stand the pain. Girl, I'm leaving you tomorrow. Seems to me, girl, you know I've done all I can. You see, I begged, stole, and I borrowed. Yeah. Ooh, that's why I'm easy. I'm easy like Sunday morning.
That's why I'm easy. I'm easy like Sunday morning. Why in the world would anybody put chains on me? Yeah. I'm paid my dues to make it. Everybody wants me to be what they want me to be. I'm not happy when I try to fake it. No. Ooh, that's why I'm easy. I'm easy like Sunday morning. That's why I'm easy. I'm easy like Sunday morning.
고구마 취침 시간 10시에서 11시. 오늘은 좀 특별하니까. 그리고요, 아무리 이 시간에 자도 야근하고 와서 이 시간에 자는 거랑 운동하고 와서 이 시간에 자는 거랑은 컨디션이 천지 차이예요. 운동하고 와서 자는 거는 이 시간에 자도 개운하고 일어나도 개운해. 근데 야근을 이 시간에 하고 오잖아요? 오늘도 죽고 내일도 죽어요. 아시겠어요? 아, good night. 오늘은 목요일. 아, 진짜 상쾌해. 상쾌하게 일어났는데 오늘도 점심 약속이 있다네. 개미는 뚠뚠 일을 하러 가네. 뚠뚠.
전원을 켜졌습니다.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아유, 50으로 가요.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알아서 갑니다. 그 뭐 속도 걸리면 제가 돈 내죠 뭐. 당연히 편하지. 겁나 편해. 그런 어른스러운 사람이라서. 나 어른이야. 32살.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나 그댈 미워해. 쌍놈 새끼야, 내가 미워하지. 네가 왜 미워해? 네가 미워할 자격이 왜 있는데 왜? 너는 못났어. 그래서 내가 헤어진 거 아니야? 너가 그렇게 생겨먹었으니까 내가 이제 와가지고 콩깍지가 벗겨져가지고 헤어진 거 아니야, 이 쌍놈 새끼야? 네 거울을 봐, 이 쌍놈 새끼야. 네가 왜 지금 혼자 있냐? 야, 50인데 왜 바짝 붙어와, 이 쌍놈 새끼야. 나랑 같이 벌금 물래? 지워지지 않는다. 잊으라 하지 말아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아, 나는 해장이 될 거다. 잘 가라, 못난 그대여. 거울을 보아라. 울면 더 못생기니까 울지 마라. 웃고 다녀라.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으니까. 개새끼. 난 네가 내가 잘 때 활동하는 게 싫다고. 왜 내가 깨어있을 땐 나오지도 않다가 어? 갑자기 눈에 보여 왜? 아, 짜증나 진짜. 난 너의 그림자를 봤어. 응? 뭐야? 씨, 뭔지 모르겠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우회전입니다.
비 오는 거야? <laughs> 짜증나. 비 오는데? 아이씨. 아우, 짜증나 진짜. 기상예보가 이렇게 개떡같아 진짜.
2인분이요. 순대 추가할까요? 안 할까요? 하시면 많이 넣어드릴게요.
순대 저도 추가할게요. 아, 비와 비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이씨. 아, 짜증나. 정문으로 나갔다가 후문으로 들어가는 고구마입니다. 에라이씨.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안 간다고. 에이씨, 주차 자리나 뺏기고 진짜 씨.
안녕하세요, 고구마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몸무게 공개를 안 한다고 하니까 이번에는 인바디를 궁금해하시고 <laughs> 체지방, 근육량이 어떻게 되냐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인바디 같은 걸 믿지도 않고 재는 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안 재고 사는데 한번 이번을 계기로 또 오랜만에 측정해봤어요. 제가 작년인가요? 64kg일 때 인바디 공개했던 거에 경도 비만이라고 떴었는데 이제 정상 범위에 들어왔네요. 근육량은 거의 유지 수준이고요. 체지방만 감소했습니다. 2, 3년 전 같은 체중에 비해는 좋은 결과네요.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하다시피 다이어트를 이제 하지 않고 건강한 삶을 위해 운동을 하다 보니 자연스레 몸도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이 운동을 즐겁게 하는데 살도 빠지니까 일석이조겠죠? 폭식, 음식 강박, 집착, 초절식 그런 제한 없는 제가 바라던 자연스러운 변화였고 저 같은 사람은 다이어트를 할수록 더 다이어트가 안 되던 사람이었어요. 체중을 빼야 한다, 무언가는 먹지 말아야 한다, 참아야 한다 이런 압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청개구리처럼 어긋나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그냥 운동을 즐기면서 재밌게 행복하게 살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저도 화이팅 합시다!
Used to run down this road with my heart on fire. Now I'm sitting right here by the side, like a bird on the wire. See my dream passing by, and I realize the day that I quit, it's the day I expire. Oh, I gotta keep moving on, gotta keep moving on. Oh, oh, I'm shaking the dirt from my bones. All I gotta do is walk. I'm fighting and I'm bleeding. I don't give up, I won't. My hope, my love, my reason, they guide me as I walk. Like Hannibal over the mountains, I gotta keep moving, I won't stop. Keep on walking, watch out, here I'm coming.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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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Ain't no knocking me over. I keep bouncing back. Now I'm done with the noise in my head. Yeah, I follow my track. A battle for gold and a dream in my soul. And times when I fail, I shake off the pain and oh, I gotta keep moving on. Gotta keep moving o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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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haking the dirt from my bones. And all I gotta do is walk.
I'm fighting and I'm bleeding. I don't give up, I won't. My hope, my love, my reason, they guide me as I walk. Like Hannibal over the mountains, I gotta keep moving,
아씨, 짜증나. 아, 핸드폰 이거 카메라 찍다가 밖에서 사진 찍다가 액정 박살났어. 아, 아직 할부 안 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